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계속 올렸는데요. 이게 일벌 산란이 맞아요. 아주 문제가 많은 벌통이었고요. 제가 영상을 여러 번 올렸지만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은요. 오늘이 2023년 7월 21일이고요. 지난 4월 말일날 한꺼번에 변성왕대로만 4통을 분봉시켰던 봉군 중에서 가장 잘 나가던 봉군이었어요. 그런데 한 달 전쯤에 부저병 기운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뭐 양봉을 시작하는 단계니까 아직까지는 일체의 약제를 치지 않고 벌을 축소를 시켜서 5매로 축소를 시켰어요. 벌의 세력을 좋게, 착봉을 좋게 해서 벌들 스스로 질병을 이겨내라 하는 의미로 이렇게 축소를 시켜놨더니 부저병은 이겨냈지만 이쪽에는 속구병이 있었는데 거기도 벌을 축소해서 속구병을 이겨냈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부작용이 생겼어요. 한 3일 만에 자연왕대를 한 10개를 만들고 분봉을 해서 나가버렸다고 내가 벌써 두세 번 올렸어요, 영상을. 그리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엊그제도 영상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윤회, 벌에 이거 귀신이 있는 거 아니냐. 한 달 전 상황하고 똑같이 한 달 지난 며칠 전에 왜 똑같이 또 자연왕대가 한 10개가 생겼나 이거 올렸어요. 그러니까 저도 뭐 비록 작년부터 양봉을 새로 시작해서 올해 2년 차지만 무려 41년 전에도 양봉을 했었다고요. 물론 40년 동안 양봉을 전혀 안 했었기 때문에 41년 전에 하던 양봉은 뭐 생각도 안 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 경험이 있잖아요. 그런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 가지고 이걸 영상을 몇 번 만들어 올렸는데, 이게 일벌산란이라는 걸 유튜브에 많잖아요. 그래서 일벌산란에 대해서 내가 많이 봤고 설명도 들었지만 일벌산란에 대한 영상을 올리신 분들이 영상을 잘 못 올렸거나 설명을 잘 못했거나 제가 설명을 잘 이해를 못했거나, 내가 일벌산란이라는 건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이게 일벌산란일 줄이야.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은 이 일벌산란이라는 공식에 대입을 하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한 달 전쯤에 자연왕대가 10개가 정도 생겨가지고 여기서 이제 5매로 축소한 중에서 2매를 빼서 강제 분봉을 시켜서 여기서 약 7km 떨어져 있는 제2 양봉장에 가져다 놓았는데, 거기에서도 왕대가 터졌고 여기서도 왕대가 터졌는데 여왕이 없어요. 한 달 전쯤에. 그래서 천왕을 한 번 유입, 두 번 유입, 세 번째 유입을 해서 양쪽 다 성공을 해서 산란까지 했어요. 그런데 그게 내가 가짜를 본 거예요. 1번 산란을 보고 여왕이 산란하는 걸로 착각을 했고, 이게 무왕군으로 한 달 이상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 전쯤에 만든 자연왕대가 자연왕대가 아니고 일벌들이 만든 왕대예요. 산란도 일벌 산란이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래서 일벌 산란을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아주 잘 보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벌 산란이라는 걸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일벌 산란 조치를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 빈 벌통을 준비를 했어요. 빈 벌통에 공소비를 두 장을 일단 넣어서 갖다 놓고, 자, 지금 빈 벌통을 이제 뚜껑을 일단 닫아 놓고요. 그리고 이제 옆에 산란 벌통에 개상도 다 내리고 지금 조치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자동 사양기도 조금 뜯는 겁니다. 자동 사양기도 뜯어버리고 다 털어버려서, 자, 이렇게 하고, 자동 사양기를 저는 뭐 모든 벌통에 자동 사양, 자동 급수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 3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 가지고 지금 겉으로 보기는 멀쩡하지만 힘을 못 쓰고요. 얼마나 힘을 못 쓰냐. 심장에 관심이 있는 분들, 심장이 뭐 문제가 있는 분들 어제 올린 영상을 꼭 보셔요. 제 몸 상태가 어떤가를. 아주 뭐 상당히 지금 그때 힘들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한 3, 4학년 정도의 체력밖에 제가 안 돼요. 그래서 벌통의 무게를 최대한 가볍게 하는 겁니다. 이 벌통을 들고 멀리 갈 거예요, 내가 들고. 그래서 지금 요거를 빼는데, 자동 사양기 호스가 제가 힘도 없지만 그냥은 안 빠져요. 이게 라이터로 지지는데 지금 사양액과 사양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살짝 지져서는 안 빠져요. 상당히 좀 많이 지져야 빠져요. 일단 뺐습니다. 빼가지고 그 사양기를 지금 빼내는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제가 올리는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뭐 망도 안 쓰고 장갑도 안 끼고 맨 얼굴에 맨손에 반바지에 그냥 막 벌도 털고 지금 봉솔로 쓸고 얼마나 많이 쏘이겠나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고, 그냥 무진장 많이 쏘이고 무지하게 매일 쏘여도 무지하게 아픕니다. 손이 퉁퉁 부어서 타자치기도 힘들고요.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고, 왜 이렇게 벌을 많이 쏘이냐? 제가 얘기했잖아요. 한 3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서 지금 겉으로 보기는 멀쩡해 보이지만 초등학교 약 3, 4학년 정도의 체력밖에 안 된다. 10kg을 내 못 들어요. 뭐 주전자가 10kg인데 무거우니까 한 7kg나 8kg만 넣어서 사양액도 보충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 벌통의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뭐 뺄 건 다 빼는 거예요. 자, 사양기도 빼서 여기다, 이거는 이 벌통을 여기다 놓을 거니까 이 벌통은 한 100m 이상 들고 가서 털어버릴 거고, 여기다 이 벌통을 놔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사양기를 빼는 거예요. 빼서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 구멍을 뚫어서 사양기 설치를 하는 겁니다. 지금 안에서 드릴 가지고 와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사양기를 자동 사양, 자동 급수 저는 다 하니까 구멍을 두 개를 뚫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사양기를 설치해 놓고, 원래 벌통 자리에다가 지금 공소비 두 장 넣고 사양기 넣은 벌통을 이거 좀 밑에 고이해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하고, 자, 일단 다 설치를 했어요. 여기 벌들이 날라와서 들어가야 되니까요. 자, 이거 사양기 호스도 연결하고 일단 화분떡 놓고 뚜껑도 닫고 이제 이 벌통을 들고 저 뭐 최대한 멀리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지금 이쪽에 지붕 밑에가 벌이 있는 지역이고 한 100m 풀이 뭐 내 허리만큼 자랐어요. 지금 뱀한테 물릴까 걱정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서 벌통 여기다 놓고, 이 벌통, 이 스티로폼 벌통은 벌통 자체는 나무 벌통보다 좋아요. 그러나 스티로폼 벌통은 결론적으로 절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스티로폼 벌통 쓰시는 분들, 스티로폼 벌통을 쓰시려면은 옆에라 그물을, 이거 어떤 식으로든 그물을 달아야 돼요. 스티로폼 벌통 옆에는 그물이 없기 때문에 소비소충이 그냥 날라 들어가서 여기가 소충이 무진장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스티로폼 벌통을 만드는 업체에서는 벌통을 만들면서 소비소충이 뭔지도 모르고 벌통을 만들어요. 이런 무지하게 멍청한 인간들 진짜 막 화가 납니다. 내가 스티로폼 벌통도 여러 개 있는데, 아니 벌통을 만들면서 소비소충도 모르고 벌통을 만들어요. 미련 곰탱이 같은 인간들. 이 스티로폼 벌통 만드는 사람들 영상 보셨으면은 당장에 고치세요. 이게 옆에다 이 그물을 달아야지, 벌통 옆에 그물을 안 달으니까 소충 나방이 일로 들어가 가지고 스티로폼 벌통에는 소비소충이 많이 생기는 이유가 그래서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스티로폼 벌통 자체는 나무 벌통보다 훨씬 좋아요. 겨울에 월동 포장을 안 해도 돼요. 그냥 여름에 키우듯이 그대로 놔둬도 되지만 소비소충이 요즘 같은 장마철에 무진장 생깁니다. 지금 여기다 벌통을 뒤집어 놓고 여기다 벌을 털었어요. 털고 지금 보니까 여기 이제 표시가 나요. 완전히 뭐 일벌 산란이 아주 그냥, 일벌들은 이게 무정란이기 때문에 전부 수펄만 낳는다고요. 그래서 일벌이 낳은 알은 소비는 잘못하면 못 쓰는데, 저는 다행히 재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고요. 자, 지금은 일단 털어내는 과정입니다. 뭐 그냥 벌 무진장 쏘이면서 막 털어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냥 털고 벌이 쏘거나 말거나, 이게 보세요. 다 이거 일벌들이 낳은 알이라 이렇게 생겼고, 일벌 산란의 대표적인 모습을 또 보세요. 자, 여기를 보세요. 이게 일벌 산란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이게 이거를 좀 자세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이 벌을 다 여기다 털어버리는 게 그냥 쏟아. 이것도 아이고 또 쏘였어. 아주 막 그냥 무진장 아픕니다. 무진장 쏘이고 매일 쏘여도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그냥 참는 거예요. 어차피 저는 지금 한 3년 전에 심장 수술을 받아가지고 다행히 죽지 않고 살아나기는 했지만 온몸이 송곳으로 찌르는 게 아니라 칼로 푹푹푹푹 찌르는 듯한 고통, 그 다음에 막대기로 때리는 게 아니라 쇠망치로 온 머리부터 발끝까지 막 두들겨 막 맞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24시간 내내 그냥 꾹 참고 사는 거예요. 심장 자체가 제가 원래 문제가 있던 게 아니고요. 심근경색, 심장수술 받기 한 2년 전에 커피를 하루에 한 10잔씩 한 2년 동안 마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동맥에 혈관이 찌꺼기가 쌓여가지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힌 거예요. 이게 그런데 지금 3년이 지났는데도 초등학교 3학년 정도의 체력밖에는 안 되며, 그리고 온몸이 그렇게 아파요. 막 망치로 두들겨 맞는 것 같이 아프고 칼로 막 계속 찔러대는 것 같은 고통을 하루 24시간 내내 그걸 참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심장이 조금 문제가 있다든지 심장이 현재는 문제가 없어도 이 나이가 있는 분들은 제 얘기를 반드시 귀담아 들으세요. 저는 그렇게 어마어마 또또였어요. 고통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여기다 벌을 터는 이유가 있어요. 일벌들이 지금 무안군으로 오래돼서 산란을 시작하면 일벌들이 산란을 하게 되면 산란하는 일벌들은 몸이 무거워서 날지를 못해요. 그래서 원래 벌통으로 돌아가지를 못하고, 산란을 하지 않는 일벌들은 원래 벌통으로 돌아간다고요. 외역벌. 대신 내역벌들은 못 돌아갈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버리는 벌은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이 산란 일벌들을 골라내기 위해서 최대한 벌통에서 멀리 가서 벌을 털어버리는 거고요. 정상적인 산란을 하지 않는 일벌들만 원래 벌통으로 날아가라는 의미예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다른 벌통에서 봉충 소비를 계속 보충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내역벌도 많다고요. 지금 요 내역벌들이 밑에 떨어져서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는 착륙판을 이렇게 대줬더니 올라가더라고요. 자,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산란 1번은 뭐 한두 마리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렇게 해놓고 이 속에다가 이제 이게 오후에 이게 오전에 이렇게 한 건데 오후 4시 넘어서 정상적인 산란봉을 해서 봉충수비 하나 빼서 넣어 주었고요. 자, 지금 여기 이건 내가 훈연기도 안 피고 그냥 내검을 한다고요, 항상. 근데 여기는 이제 정상적으로 하니까 훈연을 하는 거예요. 훈연을 해가지고, 아, 지금 말벌이 한 마리 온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자, 여기도 이제 개상을 볼 것도 없고 단상에서 봉충 소비를 빼기 위해서 단상만 내검을 하는 거고요. 여왕 찾을 것도 없고, 봉충이 있는, 여기 지금 충이 많잖아요. 요거 다, 요 소비가 아니고 다음 소비인가 본데요. 자, 이 소비, 자, 요 소비 보세요. 여기 충이 많잖아요. 요 봉충 소비. 이게 이 벌을 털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여기서. 여기는 이제 여왕이 있는 봉우리이기 때문에 벌을 털어도 나를 안 쏴요, 여기서는. 자, 이거 보세요.
이때요, 가장자리 닿으면 잘못하면 여왕이 죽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봉솔로 그냥 막 털었어요. 막 쓸어서 털어버리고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 산란 1번 벌통은 여기 한 100m 정도 이동했고, 여기다 공수비 넣어줬던 소비 벌통을 하나 놨잖아요. 거기에다가 이 봉충 소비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100m 떨어진 곳에 가서 벌을 털었으니까 산란 1벌들은 못 돌아왔고, 뭐 한두 마리 돌아올 수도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그러면 정상적인 일벌들은 여기로 날라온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다 지금 여기서 봉충 소비를 넣어 주었으니까 내일 보면은 변성왕대를 만들었을 겁니다. 만일에 변성왕대를 안 만들었다면은 이 벌통은 없애버려야 돼요. 그냥 벌을 다 죽여버리든지 아니면은 다른 벌통에다가 합봉을 시키든지 해야 되는데, 내가 볼 때는 변성왕대를 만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알도 있고 110, 210, 310 유충이 있는 봉충을 소비를 넣어 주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면은 산란 일벌이 발생한 벌통은 처리가 된 겁니다. 된 건데, 이 산란 일벌통에서 나온 이제 소비가 문제예요. 그 소비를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이제 벌들이 보세요. 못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착륙판을 거꾸로 해줬더니, 그러니까 요 벌들은 내역벌들이라고요. 외역벌들은 날라서 왔지만 여기 떨어졌던 내역벌들은 여기를 못 날라서 못 들어가는 게 자기 집의 위치를 모르니까 아직 소문 비행을 하지 않은 어린 벌들. 그래서 여기다 올려졌더니 들어갔고, 아까 한 100m 정도 떨어진 데 가서 벌을 다 털었을 때 아직 소문 비행을 하지 않은 내역벌도 많이 거기 있었을 거예요. 그거는 일로 못 돌아오지. 어쩔 수 없잖아요. 벌통 하나 지금 망가진 거를 살리는 거니까. 그래도 지금 벌이 여기 지금 상당히 많잖아요. 외역벌들은 다 돌아왔고, 요 밑에 모여있던 요 어린 벌들은 지금 착륙판에 이렇게 된 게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이건 CCTV 화면입니다. 여기 CCTV로 좀 보고 있는 화면이고요. 여기 벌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올라갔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전에 촬영한 것도 있는데 그건 어디로 가버렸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벌들이 못 올라가고 있다고요. 이게 몇 시간 지났는데도 계속 여기서 웅성거리고 못 올라가고, 일부 벌들은 옆에 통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옆에 통이 굉장히 붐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륙판을 여기다 거꾸로 이렇게 대줬더니 일단 다 올라갔어요. 올라갔고, 여기는 지금 이게 뭔가 지금 보는 거예요.
자, 지금 요거는, 야, 요게 이제, 자, 이게 일벌들이 낳은 알은 다 수펄이라고요. 다 수펄방이니까 이 소비는 못 쓴다고 봐야 되는데 일단 깎아냈습니다. 깎아내고 최대한 털어냈고, 왜 이 소비를 못 쓰냐? 일벌 산란이 생기면 다 수펄만 생기기 때문에 못 쓰는 거예요. 무정란이잖아요. 일벌들이 낳은 알은 다 이렇게 했고, 지금 여기 요것도 알이 있다고, 알이 있기 때문에 이 소비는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못 써먹지만 재생은 일단 가능해요. 요거는 요 가운데가, 자 보세요. 요게 일벌 산란입니다. 요게 일벌 산란이 모습이 틀려요. 요걸 털면은 막 쏟아져요. 일벌들이 낳은 애벌레는 더 크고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1번이 다행히 가운데만 알을 낳았어요. 한쪽 면에. 그래서 그쪽 면을 싹 깎아내 버렸어요. 그 산란 영역을. 그러면 일벌들이 이 정도는 거기다 다시 수리를 해가지고 집을 여기 요만큼만 깎아냈어요. 그러면 여기를 싹 청소를 해가지고 다시 집을 짓는다고요. 자, 여기 지금 요거는 지금 여기에 일벌이 낳은 유충이 있기 때문에 이 소비를 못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 자체는 이건 써먹을 수 있어요. 요게 완전히 터져 나오면 못 써먹습니다. 왜 못 써먹냐? 방이 커지거든요. 다음에 여왕이 알을 낳을 때 계속 수펄만 낳는다고 여기다가. 근데 지금은 아직 유충이 크질 않았기 때문에 이 소비는 재활용은 가능하지만 지금은 안 돼요. 여기 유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냉동실에 집어넣었어요. 냉동실에 집어넣어 가지고 유충을 다 동사 얼어서 죽이려고. 자, 요거는 지금 로얄젤리 이충하는 건데 이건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이제 냉장고입니다. 이 이제 냉장고가 저는 대형 냉장고가 두 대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통이 많지 않으니까 냉동실과 냉장실을 이용해서 소비를, 이게 지금 이 소비 보관 잘못하신 분들 소비 다 불로 태우거나 녹여버리셔야 될 거예요. 소비소충 안 생겼다면 거짓말이고요. 특히 스티로폼 벌통은 뭐 소비소충의 온상입니다. 스티로폼 벌통 지금 당장 옆에를 보세요. 그물이 없어요. 아, 벌통 뚜껑에다가 그물을 안 달고 구멍을 뚫어 놓는 이런 멍청한 스티로폼 벌통 만드는 사람들 영상 잘 보시고 거기 그물 대야 돼요. 그물 안 대면 못 써요. 스티로폼 벌통은. 아이고 참. 자, 여기다가 지금 아까 빼온 여기 일벌 산란이 있는 소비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어 가지고 냉동실이니까 꽁꽁 얼어 가지고 얼으면 다 죽지요. 이게 죽고 나면은 하루쯤 있다 꺼내 가지고 이제 그거를 그대로 상온에다 또 한나절 정도 놔뒀다가 따뜻해지면은 다시 벌통에 개상에다 올려놓으면은 벌들이 유충을 다 끄집어내 가지고 청소를 한다고요. 그래서 일벌 산란이 일어난 벌통을 소비를 못 쓰는 게 원칙입니다. 일벌들이 산란한 소비는 그 방이 자체가 크기 때문에 다음에 정상적으로 청소를 해도 정상적인 여왕이 계속 거기다 수펄 알만 나요. 그래서 못 쓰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일벌이 봉개를 안 씌웠잖아요. 일벌 산란이. 그러니까 이 일벌의 애벌레만 다 죽이고 다시 써먹을 수 있고, 만일에 수펄만 생긴다면은 그거는 그때 가서 폐기를 하면 되죠. 지금은 폐기하는 것보다는 재활용을 하는 쪽으로 결정을 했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일벌을 여기서 동사를 시켜서 다시 재활용하려고 처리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